안녕하세요, 성팬입니다. 자, 오늘은 호빵이가 직접 만든 뭐, 뭐 저거 뭐였죠?
유리즌브레이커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폰지업 개불하네요.
히히. 걸어오세요.
어딨죠?
보이지 않습니까?
야생인데요? 저 야생? 야생이에요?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
안 보여요. 누가 막 나갔다 왔던데 서버가? 다시 들어야지.
님이 이상한 거예요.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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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됐네요. 어디에요?
빨리 오세요.
저 보여요?
무서워요.
저밖에 없는데요? 여기 어디에요?
나왔다 들어와.
또?
맵 로딩이 안 됐어. 너 블록런처에서 온 건가? 너 블록런처 들어오지 마봐. 그럼 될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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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안 떴구만.
응. 맞네.
응.
자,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
응.
일단 여기로 가는 거거든요.
응.
문이 총 합쳐서 열두 개가 있어요. 열두 개 중에 자기가 고르고 싶은 데를 먼저 가가지고 그 아이, 상자가 옆에 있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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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 아이템을 가지고 유리를 부수면서 상대한테 가서 죽이는 게임입니다.
응. 응. 네, 그러군요. 자, 저는 블록런처로 다시 들어올게요. 이렇게 딱 맵 세팅이 되면 괜찮아요, 이제. 됐어요. 인생 게임을 왜 들어가죠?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라, 라라라라.
음, 음. 노잼 능력자를 보시면 알다시피 호빵은 갑자기 보드술사 때문에 바꿨어요, 닉네임을. 근데 블록런처 들어오면 이거 안 된다? 뭐지? 뭐야 이거?
그냥 막 해.
마크로 하면 니는 달리기 못하잖아.
아니, 상관없다니까?
뭐야? 모두를 다 꺼보고 한번 해보자.
아, 상관없다.
난 달리기 모드 켜야 돼. 트래퍼도 끄고. 니 아까 전에 너 뭘로 놀았었냐? 마크로 놀았었어?
별로.
블록으로 놀았잖아.
블록 최신 버전이라 그런 거 아니야?
날 좀 몇인데? 니 몇인데?
팔일걸?
봐봐, 안 보여. 알았어, 그냥, 그냥 마크 들어갈게.
어떻게 봐?
나도 깔아야겠다. 니 진짜 니 팔이야? 런처 설정 봐봐.
나 안 쓰고 있어. 봐봐. 어?
거기 말고.
어디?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그 다음에 끝에 들어가. 어, 왜 이러냐?
몰라요.
일단 빨리 하자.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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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끝?
그래서 소, 속에. 아, 이게 아니잖아. 몇이나 돼 있냐?
일 점 육 구.
<gasps> 나도 깔아야 되겠다. 좀 이따. 빨리 좀 들어가. 고!
응?
안 떠. 됐다. 라라라라라.
자, 룰을 설명 드렸으니까.
에, 보고싱?
고고싱! 여기.
응.
어, 어, 떨어졌어, 사다리로.
어? 사다리 있어. 어디?
그, 금블로.
금블럭에 사다리가 있다고? 있구만. 나 피 달았는데 피 상관없구나. 자, 갑시다.
오고!
아무데나 가면 돼요?
응. 난 여기!
뭐야? 나 여기 와서 맨 끝에?
어, 이게 뭐야. 아, 좋은 거. 님 골랐어요?
왜?
그럼 여기서 이렇게 대기해주세요.
어디요?
문을 열고, 문을 닫고.
에, 옵션. 어, 닫았어요. 됐어요. 잠시만요. 저 갑바 좀 입고요.
네.
뭐, 시, 그 뭐지? 신발이 없는데요?
신발 없으면 없는 대로 살아요.
자, 시작해요?
저는 바지랑 갑바랑 모자가 없어요.
잠시만요. 저 버섯 세트 좀 분리할게요. 열여덟 개 겹쳐 있거든요. 겹쳐 있으면 원래 안 되는데. 아, 아, 다 됐네요.
네, 그럼 준비해주시고 시작!
왜? 에? 왜요? 유리가 많은데요?
이거 부시면서 상자 찾으러 다니면 됩니다.
아, 유리였어요, 이게 다?
네.
신기하네요. 복구하기 힘들 텐데, 이거.
쉬워요. 월드 엣짓이 있으면
월드에딧 쓰네요. 이제는.
써야죠. 유리만 월드 엣지 썼어. 알고 보니까 월드 엣지 편할 것 같네요.
유리는 편하지, 당연히.
<laughs> 이거 다 설치하려면 언제까지 싶긴 한데.
어, 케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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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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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안녕. 케이크? 엄청난 사기적이야. 또 다이아 진짜 엄청 강한데요?
한 번 더 뽑으시죠.
네, 스폰지역 이상이에요.
가세요.
네. 이걸 능력을 디스펜서로 뽑으면 더 재밌을 것 같네요.
디스펜서가 없어서.
그러긴 해. 스폰지역이 잘 안 돼 있네요. 아이고.
여기 왜 버리지?
너무 멀어. 너무 멀어요.
아니, 여기 여기는 누가 있는데?
오빠 이거 티비 끄는 게 좋아. 왠지 알아? 영상이 다 소리가 잡혀.
꺼져.
진짜 완전 헐어. 내가 그 발사전쟁 그 니네 집에서 찍었는데 티비 소리가 막 다 들려. 신기해. 안 한 데가 여긴가? 완전 썩은 거 걸렸어요.
어, 어떡하죠?
만들기라고?
돈이 없네요.
아이고 금가빠. 오 깜짝이야. 깜짝 놀랐네요.
아닌가? 아니요.
브금을 틀어야 될 것 같은 이 상황.
개소리가 들리죠?
싸우는 브금?
어, 누구? 구봉사?
오, 잘 만들었다. 이 콘텐츠 아이디어가 좋네요. 이거 어때요?
원피스?
원피스 지금 이건 악당이 나타날 때예요. 왜? 어? 내구도 안 닿았는데요? 이거 뭐죠? 아, 맞다. 이거 호미는 호미질을 해야 되구만. 안녕하세요. 네, 버섯 스프 흡수하셨어요?
네?
칼이 없어요. 저가 너무 불리한 것 같네요. 오세요. 때려드리죠. 뭐냐 이거 유리 박혀있는데 어떻게 때렸냐 나 방금. 아, 독사 페이터 개쎄네요.
철칼 주실까요?
네, 철칼 주세요. 잠시만요. 철칼 주세요. 철칼.
없어요.
그냥 좀, 좀 가다. 좀 뒤로, 뒤로, 뒤로. 어? 어 없어요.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좋아요. 그 다음에 좀 가죠. 여기로. 좀 피하, 좀 시간만 주세요. 피도 채우고. 사과 완전 조금밖에 안 차요. 됐어요. 시작해요.
네. 아, 복잡하다.
싸우고.
흠.
슈슈 한번 더
이 능력으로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능력자 스크립트 이용하면.
오!
하이엘로.
못 찾았어.
이거 용암 왜 안 넣냐? 용암. 용암 능력. 사기인가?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공신에서. 아! 이겼다! <laughs> 너,
어, 나 버섯주처럼 때리고 있었나?
응.
나,
네 능력 더 있지 않아? 하나? 아닌가?
어, 이거 두 번 능력 뽑아서 이긴 사람 팀이 이기는
일 대일이지? 막, 막판이지, 이젠. 아. 일단 피를 다 채우고 뭔데?
아무튼, 양놈.
좋은 거야, 저거. 양놈을 씨, 방해하면 되지. 내가 특별히 철, 니, 니 철칼 줄, 아니야.
활, 활도 있긴 한데.
철칼 줄게. 철칼이랑 다이아몬드 줄게.
그래서,
그리고 갑바도 줄게.
난 갑바가 없어.
금갑바. 금갑바 줄게.
또?
나, 나한테 와.
여기도 좋다?
응?
바닥으로 오시죠?
바닥이요? 맨 끝? 어, 여기 있네요. 어디 가요?
바닥으로 오시죠?
여기 그냥 뿌릴게요.
바닥으로 오세요.
일단 다이아오미.
오수.
다이아오미가 더 좋나? 철칼보다?
아주죠.
뭐야, 활이야? 아직 쏘지 마세요. 갑바를 드리죠, 하나. 금갑바라고 이게. 여기요. 안녕히 계세요. 제자 활 개쎄잖아, 그럼 이거.
근데 너가, 너가 나한테 가져오면 돼.
다이아칼을 준비시킵니다. 아,
저는, 저는 마구마구 사용합니다.
얘는 왜 양을 죽이죠, 왜? 안녕하세요, 양치기님. 오, 양 때려, 안 때려지네요?
놀라게 만들겠습니다.
방어맨이네요, 방어맨. 아, 안 보여요. 여긴 어디죠? 안 보여요. 이제 뚫어야겠다. 안 뚫려요! 양을 죽이죠, 일단.
잠깐만요, 저 도망가게 해주세요.
알아, 도망가게 해주려고요. 지금 양 때문에 못 움직이거든요. 빨리 도망가세요.
저도 양 죽이고 있어요.
양 도망가세요. 도망가세요. 버섯 수트 하나 드릴게요.
진짜요?
어, 여기요. 됐어요? 피 꽉 찼어요? 가세요.
네.
도망.
여기, 이렇게 변기를 치죠.
네, 좋아요. 빨리 가세요.
음, 뭐 하세요?
<laughs> 가세요. 네, 이렇게 호빵, 여기 컨텐츠 릴레이라고 이 호빵이 컨텐츠 여기. 뭐 이게 벌써 먹어주고. 자, 이제 가, 쫓아갑니다. 어? 아, 이런 속셈이 있었군요. 이렇게 하면 활 엄청 아픈데요?
넌 여기로.
아, 불을 아니, 아니, 어.
넌 여기로.
<laughs> 이것이 바로 만든 제작자의 실력?
동네 한 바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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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난 피를 회복할 수 있다네. 이것이 바로
잠시만요.
로즈 쇼츠가 많네요. 이제 마지막 일격으로 끝내드리겠습니다. 아!
야기야기야.
으하하!
<clears throat>
음. 저거 어쩌다 이기게 되었는데, 이 재밌는 콘텐츠인데 뭔가 약간 부족하네요. 일단 여기까지 성팬이었습니다. 끝이지?